식사도 줄이고 운동도 하는데 왜 팔·다리는 가는데 배만 볼록 할까요? 체중은 가벼운데 배만 나온 분들이 특히 하는 고민이죠. 하지만 중요한 건 배가 나왔다는 결과가 아니라 올챙이 배를 만든 원인을 정확히 찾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배만 나오는 이유가 무엇인지, 그리고 지금 당장 뭘 하면 되는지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다 보시면 유독 왜 배만 나오는 걸까? 라고 고민하는 대신 가득 쌓인 내장 지방을 쉽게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왜 배만 나올까요? 복부는 소화기관이 몰려있지만 두개골, 갈비뼈처럼 단단한 뼈 보호가 없습니다. 대신 근육과 지방이 완충제로 장기를 지키는데요. 그래서 복근이 약하면 장기를 지탱할 힘이 부족해지고 지방이 늘어 장기를 대신 보호하려 합니다. 그 결과 팔·다리는 가는데 배만 튀어나오는 모습이 됩니다. 올챙이 배 만드는 습관, 식습관 체크리스트. 마른 체형이라도 한 번에 몰아먹기가 있으면 짧은 시간에 유입된 칼로리가 전신으로 분배되기 전에 복부에 먼저 저장됩니다. 술은 더 불리합니다. 알코올이 들어오면 몸은 지방 분해를 멈추고 해독을 우선해 분해 대기 중이던 지방산이 다시 중성지방으로 묶여서 복부에 쌓이기 쉽습니다. 흔한 함정, 식단만 더 줄이기. 마른 비만은 체지방은 많은데 근육이 적어 체중이 낮게 보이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운동은 힘드니까 식단만 더 줄이자 방법으로 가기 쉬운데, 이렇게 하면 근육이 더 줄고 복부 지방은 더 안 빠지는 악순환이 생깁니다. 운동보다 굶는 게 답이다? 올챙이 배의 본질은 근육 부족, 복부에 몰린 지방입니다. 먹는 것만 줄이면 근육이 더 줄고 복부 지방은 더 안 빠지는 악순환이 생깁니다. 반대로 제대로 먹고 웨이트 운동을 시작하면 체중이 잠깐 늘 수 있습니다. 그건 살이 찌는 게 아니라 근육, 체수분이 회복되는 정상화 과정입니다. 복근 운동만 하면 내장지방 빠진다? 배는 내장, 피하 지방이 공존하는 부위라 복근만으로는 해결이 어렵습니다. 올챙이 배는 전신 근육이 모자라서 복근도 약한 상태이므로 웨이트 운동으로 기초 체력과 근육량을 먼저 올리고 부위 운동은 그 다음이 효율적입니다. 유산소만 하면 된다? 유산소만 늘리면 근육까지 같이 빠져서 내장 지방을 빼는 게 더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우선순위는 식습관을 교정하고 웨이트 운동으로 근육량을 회복, 유산소는 심폐, 건강 보조입니다. 지금 당장 바꿀 것, 실행 체크리스트, 식습관 고치기, 폭식 금지, 나눠 먹기. 한 끼에 몰아먹는 폭식을 금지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급격한 칼로리 유입을 막아야 합니다. 음료 교체, 탄산, 주스, 탄산이나 주스 대신 물이나 무가당차로 바꾸기, 술은 끊거나 크게 제한하기, 늦은 밤 먹는 것 줄이기, 굶다가 한 끼 폭식하는 패턴 하지 않기.
웨이트 운동하기, 전신 웨이트 운동, 체력이 약하면 빠르게 걷기, 가벼운 달리기부터 해서 심폐, 체력, 바닥을 올립니다. 그 후에 중량, 부위 운동을 추가하시면 됩니다. 유산소는 보조, 심폐, 건강, 회복용으로 하시고 근력 운동이 우선입니다. 영양, 수면, 필요 섭취량에 가깝게 먹고 규칙 수면하기, 부족한 수면은 식욕, 대사, 호르몬을 흔들어 복부 지방을 붙입니다. 올챙이 배는 잘못된 식습관이 불러오는 급격한 저장 신호와 근육 부족이 겹쳐 생깁니다. 폭식, 야식, 과음을 끊고 전신, 웨이트 운동으로 근육을 되찾으면 생각보다 빠르게 내장 지방형 배는 좋아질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딱 세 가지만 바꿔보세요. 첫 번째, 나눠 먹기. 두 번째, 술 줄이기. 세 번째, 근력 운동하기. 원인을 바꾸면 결과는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왜 팔·다리는 마른데 배만 나오는지, 무엇부터 바꾸어야 하는지 핵심을 정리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이나 본인 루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콘텐츠에 반영하겠습니다. 직장인 뱃살연구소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